아니 근데 여기 솔직히 못 가도 너무 못 가, 여기 길. 버그 아닌가 싶을 정도로.
아, 다리 설치하고 싶다, 여기다가.
그러니까.
강 건널 때마다 빡치네.
아하, 씨, 개답답하네. 아, 이제 여기 왔어. 이제 절반 왔어. 와. 여기 길이 뭔가 잘못됐어. 와, 뭐가 잘못돼도 단단히 잘못됐는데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. 풀밭으로 가는 게 빠르네. 응? 술 취한 지역 주민이 황무지로 드라이브를 하러 가기로 했습니다. 자기는 외계인한테 납치되어 실험 대상이 되었고 그 후 침대로 되돌려졌다고 하던데요. 당신이 주민의 자동차를 찾아주면 하고 또 스토리가 잘려있네.
<laughs>
아, 얘도 아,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 잘못됐는데, 어?
오래, 여기 진내고르스크에 있는 오래된 제재소를 부흥시킬 계획이 있습니다. 계획을 실행하려면 다양한 건설 자재와 장비가 필요하죠. 저희에게 안전하게 배송해 주시겠어요?
<laughs>
무슨 말이야? 어허, 특대 화물이 필요하시다. 허허,
와, 올 것이 왔다. 올 것이 왔다.
선 넘네. 금속 형강 2개도 가져오래.
그 같이 가자. 기다려. 이거 사이드 미션 끝내고 같이 가자. 혼자 개짜증 내면서 가는 것보다는 둘이서 개짜증 내서 가는 게 좀 낫더라. <laughs> 개짜증을 안 내는 건 아니니까. <laughs>
무슨 트럭을 써볼까?
나,
헤비가
헤비 별로인 것 같아, 내가 볼 때는.
헤비가 쓸만한 게 없어. 새로 나온 반 저건 모르겠다, 어떨지. 근데 그냥 헤비 듀티로 가야 될 것, 아니, 헤비 듀티래. 오프로드 가야 될 것 같아.
오프로드가 제일 무난한 것 같더라.
와, 근데 나 여기 답답해 미칠 것 같아. 아예 움직이질 못하고 있어.
내 트럭이 하나 어딨지?
왜 땅이 이상해. 풀밭으로 달려야지.
그대 마음을.
와, 이 정도로 흙길에서 못 가는 거는 진짜 이게 뭔가 버그가 걸린 것 같아. 내가 볼 때는 맵에. 다른 애들 여기 플레이하는 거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개답답하네 진짜. 안돼!
음,
이 트럭 버리고.
그건
이 트럭이 짱인 것 같아 내가 볼 때는. 아.
<laughs>
아.
거의 다 왔었네.
아. 와, 여기는 진짜 땅이 약간 버그 같아. 갈 수 있는 거를 못 가. 아, 후진 신고. 어쩔 수 없다.
어우, 씨.
뭐야, 왜?
눈뽕, 와.
<laughs> 왜?
<laughs> 라이트 좀 바라봤는데 눈뽕 오지네.
왜? <laughs> 야, 나한테 비춰봐. 가고 있거든? 라이트 멀리서 깜빡깜빡 해봐. 와, 이씨. 미쳤네? 꺼봐. 와. 와. <laughs>
<laughs> 눈뽕 개.
개맑아. 개맑아. 너 차가 안 보여. <laughs>
바꿔야지. 전 너무 밝다, 진짜.
아, 무슨 미션 했어야 됐지? 제재소 복구였나?
아, 아. 지금 내가 트레일러 준비해놨어.
오케이.
가기만 하면 돼. 근데 금속 형강은 실어야 돼.
금속형광 어디서 싣지? 공장.
가다가 공장에서 <clears throat>
가자. 뭐야, 무슨 트럭이야? 나랑 똑같은 트럭인가?
어,
이 트럭이 최고 같아, 내가 볼 때. 어우씨, 개밝아 내 것도. 화물이 안 보여. 내가 왜 이렇게 밝았나? 새삼스레 느껴지네.
난 라이트 달 수 있는 거 다 달았거든.
<laughs>
<laughs> 내가 앞으로 갈까?
어, 그거 쉽지 않은 길이 될 것 같다. 아씨, 왜 이렇게 빨리 가?
<laughs>
<laughs>
이쪽으로 가도 되겠지?
아, 라이트 안 켜고 가고 있었네.
아, 이거 오른쪽으로 빠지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아니고, 아, 오른쪽으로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.
가자, 가자. 음.
<laughs> 아!
아,
너 그거 안 했구나.
아니, 아니, 이럴 수가. 아니, 근데 진짜 심한 거 아니야?
<laughs> 꽤 깊어 보이기는 하는데?
저는 아직 엔진은 살아있다.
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. 아따, 힘들다. Booster on! <laughs>
<laughs> 어, 어, 아, 내 화물, 내 화물.
안 돼! <laughs> 아이씨, 뭐 했어?
어, 사.
오, 뭐야.
아, 여기가 각도가 이게 옆으로 기울어졌잖아. 화물이 빠졌어.
빠지기만.
다시, 다시, 다시 덮여.
오, 야야야! <laughs> 뒤 보고 있는데, <laughs> 뒤 보고 있는데, 너 계속 옆으로 가고 있었어. 화물이 강가에 걸쳐가지고 오고 있었어.
이거는, 이거는 노답이야.
왜?
제거하고 다시 가져오는 게,
왜?
아니, 화물 다시 못 싣잖아. 크레인 가져.
크레인 있잖아.
크레인, 그걸로 싣는다고?
크레인 나, 아, 될 거야. 에이. 될 거야.
어?
어이씨, 뭐야.
어? 어? <laughs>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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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돼? 기다려봐. 이게 왜 안 돼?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는 게임이라니까? 하하하하. 그렇지. 부피만 특대고 무게는 특대가 아닐 거야.
그냥 너 거에 싣는 게 낫겠다.
한번 해볼게. 과연, <laughs> 과연.
아니, 기름이 벌써 50이 달았어. 나 기름 좀 가지고 올게. 하고 있어.
오케이. 아, 될 거야, 될 거야.
와!
오,
<laughs> 그렇지, 이거지.
오케이.
갈까?
아이씨, 잘못 눌렀다. 아, 너 크레인 가져올걸.
괜찮아, 내가 있어. 오른쪽에서 엄청 덜커덩덜커덩 거리네. 안돼. 우와! 야, 트럭은 살렸는데. <laughs> 트럭은 살렸는데 말이야. <laughs>
<laughs>
하하, 씨. 겨우 겨우 실었는데. 안돼! 어? 살았네? 야. 야, 어떡해.
음,
<laughs> 이거 뭔 상황이지?
구해줘야 하는 상황이야?
아니야, 일단 살긴 살았는데. 아씨. 다시, 다시. 와, 반쯤 넘어진 걸 어떻게 살렸어. 잠시만. 아씨. Q로 돌려야겠다. 아씨. 높이만 들 수 있으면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높이 들 수가 없으니까 그게 좀 힘들어.
그렇다고 다른 걸 가져올 수도 없고. 한번 그 트레일러를 그 분리하고 해봐.
잠깐만. 그 뭐지, 적재 완료는 떴는데 올바르게만 좀 해달래. 잠깐만, 거의 다 된 것 같아. 아, 몰라. <laughs> 됐다. 여기서 하면 되겠다. 크레인이 좀 답답하긴 하다.
<clears throat>
너는 지금 잘 실었어?
지금 딱 금속형광 실었어.
아하, 오케이. 나는 신경 쓰지 말고 가고 있어봐. 이렇게 하고,
아, 비 오니까 시야가 하나도 안 보인다.
그리고 비가 너무 많이 와. 뭐야? 야, 나 하늘에 이상한 것도 있어. 이건 뭐냐?
어?
스크린샷 봐봐. 저 뭐야? 하늘에 떠 있는 거? <laughs> 뭐야 저거?
<laughs> 이게 뭐지? 윈치인가?
아닌 거 같은데? 뭐야 저거는? <laughs> 개웃기네. 아, 화물 돌리는 속도 너무 느리다. 아씨. 아, 됐다. 아, 천재야. 천재적이다. 너 여기서 어떻게 건너갔냐?
어, 강을 두 번 건너야 해.
강 건너서 갔어?
글로 갔다가 건넜다가 다시 건너서 올라와. 바로.
아하. 컨테이너 아슬아슬하게 딱 건너가지네.
난 왜 다 와서 걸려있는 거지? 오케이, 됐다. 아니, 뭐야. 뭐에 걸렸어. 아, 나무네. 빌어먹을 나무.
<laughs> 안돼, 또 또 또 또 또 개같은 개새끼야! 아! <laughs> 살려줘.
<laughs>
아, 니 것 좀 빌릴게.
어, 어.
<laughs> 아, 방금 진심으로 터져나왔다. <laughs> 야, 씨, 나 니 것 또 1단밖에 안 들어감.
<laughs>
아, 개같은 게임 진짜. 아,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이 트럭. 혹시 옮겼다면 나를 좀 도와줄 수 있니?
지금 가고 있어.